안녕하세요. 일 잘하는 제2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학교가 가까운 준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본오동에 위치하며 넓은 3룸 구조의 집입니다. 소파 TV 구조 넉넉하고 주방 거실 분리형이네요. 넓게 트인 집 찾는 분 추천 매물입니다. 서브 욕실이 구비된 가장 넓은 안방입니다. 전체 도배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환기창이 있어 통풍 잘 되는 욕실이며 코너 선반이 있어 편리한 욕실입니다. 좌측 상단 번호에 매물 번호와 함께 문의주세요. 더욱 빠르고 정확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오늘 현장은 문들이 다 새걸로 교체되어 있습니다. 11연신 준신축 건물이며 매매가 1억 7,500만원 진행 중인 현장입니다. 공실이라 빠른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집 파실 분들도 편하게 문의주세요. 언제든 환영입니다. 냉장고와 식탁 자리가 충분히 나오는 주방입니다. 앤틱한 구조가 돋보이는 집이네요. 아파트 구조로 길쭉한 구조의 집입니다. 365일 24시간 상담 가능합니다. 영상 외에도 다양한 매물 보유 중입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